반갑습니다. 예, 이 큰 예배당에 소수 정예로 모인 저와 여러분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 상황이라 또 직장이나 여러 환경 속에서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기가 좀 어려운 형편에 놓여 있는 청년들도 있거든요. 그 청년들 상황이 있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런 상황에 동요하지 말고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지금 요한일서 계속 살피고 있는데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 기쁨이라는 것을 우리가 추구하고 느끼지 못하면 사실 살아갈 그렇게 희망과 소망을 갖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열심히는 사는데 기쁘지 않는다. 열심히는 사는데 행복하지 않다. 뭐 이러한 생각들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우리가 그렇게 소망하는 것처럼 우리가 믿고 신앙하는 하나님도요, 우리가 기쁨이 충만한 인생으로 살아가길 원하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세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기쁨이 충만한 인생을 가지고 살아가길 원하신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우리가 기쁨이 충만하다는 상태가 단순히 뭐 감정적으로 기분이 뭐 좋다거나 막 올라간 뭐 이제 이런 것으로만 설명할 수 없죠. 왜 우리가 기쁨을 가지고서 때로는 기쁨이 충만하게 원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면, 그것 때문에 때로 좌절하고 한탄하고 우리의 신앙에 대한 의구심을 가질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나 예수님 믿는데, 나 기도했는데, 나 예배 나왔는데 왜 나 기쁨이 충만하지 않지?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것이죠. 저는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러냐면 우리가 요한일서 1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우리 안에요, 어둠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한번 성경에서 우리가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이 기쁨이 충만한 인생이 되기 원하십니다. 이걸 의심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불신앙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기쁨을 주었다가 빼었다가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분이 아니라 자신이 기쁨을 충만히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근데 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삶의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지 못하는가? 우리 안에 어둠이 있기 때문이다. 성경은 증언한단 말이죠. 이 어둠 때문에 하나님과 사귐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말씀 한 구절만 좀 봤으면 좋겠는데 1장 4절, 3절 4절 읽을 거예요. 1장 3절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미안해요. 저기 PPT는 안 나올 거예요. 들어보세요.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지금 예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귈 때, 그러니까 우리 주 하나님과 함께 사귈 때 기쁨이 충만한데 우리 안에 어둠이 있기 때문에 자꾸 하나님을 오해하는 일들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성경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나는 너희들이 기쁨이 충만하게 원하는데 너희 안에 어둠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빛 가운데로 나왔으면 좋겠다. 그럼 그 빛으로 인하여 너희의 기쁨이 충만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빛 가운데로 살아가는 인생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증거가 우리 안에 있다고 하는데 그 증거가 도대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고자 하는 은혜와 기쁨을 충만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아멘이시죠? 여러분 쪽수가 저보다 여러분이 많아요. 좀 화이팅 해보세요. 고맙습니다. 네, 어서 오시고요. 자, 오늘 말씀 보니까요, 2장 1절 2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2장 1절 2절 시작. 2장 1절 2절 띄워주세요. 2장 1절 2절 시작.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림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한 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아멘. 지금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의 자녀들아 라는 아주 친근한 표현이죠. 나의 자녀들아 얘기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이것을 쓰는 이유가 있어. 이 글을 쓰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너희가 죄를 짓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죄라는 것이요, 굉장히 우리가 피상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뭐 괜찮아요. 이 죄가 있으면요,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사귐을 막는다는 거 우리가 그 정도는 알고 있잖아요. 그죠? 저만 알아요? 아시죠? 오늘 지금 집에 무슨 일들이 있으세요, 다들? 네. 괜찮으시죠? <laughs> 할렐루야. 네. 나는 항상 앞에서 볼 때마다 이제 한쪽이 이제 인원이 좀 이렇게 기울어 있으면 <laughs> 약간 나도 이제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좀 웃자 한 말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자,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하는데 이 사귐을 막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무엇이냐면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얘기하는 것이죠. 내가 지금 이 글을 쓰는 이유는 너희가 죄를 짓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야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죄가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 이것도 사실 은혜 아니면 가능하지 않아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입술로 고백할 수 있는 것, 일단 먼저 살아계신 하나님이 믿어진다라는 것은요, 내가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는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전에도 계속 제가 얘기하던 거예요. 옆에 누워있는 한 시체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시체를 100m 달리기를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시체를 내가 들고 업고 막 뛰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이 시체가 100m 달리기를 뛰려면 <laughs> 이 죽어있던 사람이 살아나야 돼요. 안 그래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내가 죄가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라는 것은요, 일단 출발선에 섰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이렇게 살다가는 하나님 보시기에 죄를 짓는 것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지 않는데 라는 인식을 갖게 된 것 자체가 믿음이라는 것을 가진 것인데, 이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새로운 생명이 있다라는 증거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나는 믿음이 없어. 나는 왜 이렇게 살아가지? 나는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지라는 생각이 드는 것 자체가 기뻐하세요. 여러분, 거기서 우리가 얼어붙을 필요가 없는 게, 물론 다른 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생명이 이 땅에 거주하는 생명으로부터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 백성이 됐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우리가 2장 1절을 통해 뭐라 하냐면, 나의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이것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죄라는 것 때문에 하나님과의 사귐이 막힐 수 있으니 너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내가 이제 알려줄게 라는 주님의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은혜로운 말씀이 2장 1절 하반절에 나오잖아요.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뭐가 있대요? 대언자가 있대요. 이게 변호사라는 말이거든요. 변호하시는 분이 있대요. 그분이 누굽니까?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죠? 그래요. 대답 안 해도 저 혼자 할 거예요. 예수님 믿으시죠? 근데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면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변호사가 어디 변호사 사무소 가면 있지만 재판장에서 변호사는 누구 편이에요? 어? 변호를, 예, 검사는 누구 편이죠? 누구 편이라고 말하면 좀 웃긴가? 그 변호를 해주는 사람이 자기가 마음을 터놓고 솔직하게 이야기해야 될 사람이 누구예요? 변호인이잖아요. 내가 죄를 지었어도, 내가 혹 잘못을 했어도 유일하게 재판장에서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은 변호사뿐이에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법정 앞에 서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제가 낱낱이 드러나잖아요. 유일하게 그럼 우리를 변호해 줄 수 있는 우리 편이 되어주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신앙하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런 거죠. 죄를 짓지 않았으면 좋겠다 말씀하시면서 혹 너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서 네가 마음이 아프고 힘이 들어도 괜찮다. 죄를 지었다는 게 괜찮은 것이 아니라 너희를 변호해 주시는 변호사가 있는데 그분이 니들이 신앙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야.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를 누가 도울 수 있습니까? 죄악에 빠져서 하나님과 사귐이 없기 때문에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우리의 현실과 우리 인생 속에 우리를 누가 도울 수 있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고 신앙하는 예수님만이 기쁨이 없고 소망이 없는 우리 인생, 내지는 우리 안에 어둠이 있어서 결핍과 힘듦 가운데 허우적거리는 우리 인생의 유일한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뿐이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믿고 신앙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도울 수 있습니까? 내가 죄를 짓더라도 내 편에서 변호해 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대 위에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실 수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변호인이라고 말하면 좀 그렇죠? 변호사가 되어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변호사가 죄가 있으면요, 죄가 드러났으면 그 사람도 그 피고인을 변호해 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변호해 주신 분이 됐다는 그 말 자체가 그분이 의롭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흠이 없단 말이에요, 우리를 변호해 주실 때. 그런데 우리가 우리 삶을 돌아보면 우리가 죄를 지으면 자책을 해요. 죄책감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또 잘못된 방향으로 끌고 가지면 사단이 또 우리를 충동질해서 이 죄가 또 다른 죄를 낳게 해. 이 죄책감이 빛 가운데로 나와서 나를 변호해 주시고 나를 도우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가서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구하고 그분은 미쁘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실 분이라는 것을 잊고 그 죄책에 빠져서 또 다른 죄를 짓고 점점 하나님과 멀어져서 하나님과 사귐이 없어지는 상태에 나아가는 존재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예담 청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고자 하는 영원한 기쁨에 충만한 그 삶을 살아가기를 정말 바라요. 그러려면 우리 안에 있는 그 죄, 어둠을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안 돼요. 삶을 살아가시다가 부족함이 드러나셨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부끄러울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에 그냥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로 나아오시는 것을 주저하지 마시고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셔서 용서를 구하고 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있는 기쁨을 누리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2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절 말씀 시작. 그는 우리 2장 2절 말씀 띄워주세요. 네, 시작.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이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아멘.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시기도 해요. 근데 우리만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위한다는 거예요. 충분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의 죄보다요, 우리의 연약함보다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지셨던 그 사건, 그 사역이 더 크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환경에서 여러 문제와 역경을 당면합니다. 마주해요. 그 상황보다 내가 더 좋아요. 내가 더 커요. 근데 그것보다 더 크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 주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분께 나아가면 그분께 도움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빛 가운데 머무는 일들을 사실 좀 하지 않을 때가 너무 많지 않나요? 저는 저번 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쾌쾌하게 그 반지하에 있었던 그 이불을 빨아도 뭐 얼마나 그것이 뭐 이렇게 쾌적한 그 상태가 되겠어요. 바깥에 내서 햇빛을 말리는 용도로 그것을 걸어놨을 때 10분 비춘다고 그 이불 안에 있었던 그 뭐 냄새라든지 그런 기운들이 빠지냔 말이에요. 오랜 시간 햇빛에 비춰놔야 그 안에 더러웠던 것, 그 안에 쾌쾌했던 것들이 빠지잖아요. 그것처럼 빛 가운데 머무는 시간이 우리가 잠깐 발만 딱 담궜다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로 나아가서 그 예수님께서 비춰주신 빛을 계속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 안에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충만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볼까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저는 신학생이었잖아요. 그죠? 신학교 다니는 신학생이었는데 신학생이 뭐 엄청 대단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별로 대단하지 않아요. 비슷해요. 그때 제가 휴학을 두 번을 했는데 1년씩 휴학을 두 번 했어요. 왜 휴학을 두 번 했냐면 한 번은 첫 번째 휴학했을 때는 예수님을 내가 믿는데 그래서 예수님 믿는 목사가 되겠다고 신학교에 갔는데 계속 똑같은 죄를 짓는 거예요. 스스로 보기에. 그래서 제가 무슨 결론에 이르렀냐면 아, 나는 구원을 못 받았나 보다. 그래서 나는 신학생이 되면 안 된다. 난 목회자가 되면 안 된다 생각하고 휴학을 했단 말이죠. 휴학을 하고서 어떻게 이렇게 하다가 몽골로 이제 선교를 가게 됐어요. 뭐 휴학을 했는데 목회자가 안 된다고 마음 먹고 휴학을 했는데 몽골로 선교를 왜 갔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갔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저를 만져주시고 만나주신 사건이 있었어요. 어떤 것이 있었냐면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그때까지 어떻게 생각했냐면 하나님을 정죄하시는 분으로만 생각한 거예요. 내가 죄를 지어서 이 죄를 엄하게 심판하는 심판자로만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용서받을 수 없는 존재라고 스스로 옥가매은 거예요. 근데 그 몽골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떠한 마음과 어떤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셨는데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나는 너를 아버지의 눈으로 바라봐 주시는 분이지 심판자나 정죄자의 눈으로 너를 바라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해하고 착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어둠이 있다는 것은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건데, 하나님께서 그 어둠을 보시고 아, 저것도 어둠 가운데 있는데 정죄하지 않으신다니까요. 계속 빛을 비추시면서 우리를 빛 가운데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길 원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교정해 주시길 원하시는 좋으신 아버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빛 가운데로 나오셔야 되는 게 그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감정에 속으면 안 돼요. 우리의 상태에 속으면 안 돼요. 우리의 현실에 속으면 안 돼요. 그것보다 더 큰, 더 분명한 일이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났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분 안에 사귐을 얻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끊임없이 착각하고 오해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주저해요. 여러분, 그렇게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우리는 우리의 어둠의 상태에 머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해결할 것이 아니라 주님께 갖고 나오라는 거예요. 그럼 주님이 우리의 연약한 부분도 감당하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실 수 있을 만한 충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믿고 신앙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3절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장 3절 말씀 시작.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 그것으로 뭐가 나오냐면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안대요. 아는 것이 먼저예요, 사실. 그렇죠? 아니까 행동하는 거예요. 맛없다고 생각하면 먹어요, 안 먹어요? 뭐 물론 억지로 먹을 수도 있죠. 아, 이거는 내 몸에서 안 받는다는 생각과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 행동을 안 하는 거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존재인 걸 아니까, 아, 그분 안에서 빛 가운데서 살아야지. 이걸 아니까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근데 그 계명을 지키는 모습을 보니까, 아, 하나님을 아니까 계명을 지키는구나. 이런 순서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계명을 지키지 못해서 혹시 고군분투하세요? 혹시 순서가 바뀐 거 아니에요? 내가 이 계명을 지키냐 지키지 못하냐는 이거 2차적인 문제예요. 지켜야지만 하나님은 뭘 더 원하시냐면 이 계명을 지키도록 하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먼저 아는 걸 원하신단 말이에요. 4절 말씀 볼게요. 4절 말씀 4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를 아노라고 얘기하면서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사람은 거짓말하는 자라는 거예요. 진리가 속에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원래는.
화내는 건 아닙니다. <laughs> 오해하면 안 돼요. 제가 좀 흥분해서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계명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생각해 봤을 때 요한복음 13장 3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주님께서 주셨는데 그 새 계명이 뭐냐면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요, 그냥 사랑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먼저 상행되냐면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을 힘입어서 사랑하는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먼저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받지 않고 자꾸 사랑하려고 하니 그게 율법이 되죠. 의무가 되고요. 근데 때로는 우리가 막 열이 받다가도 내가 이 말을 하면 저 사람이 다치고 저 사람이 회생이 불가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우리가 인내하며 참을 때 있지 않아요? 내가 아무리 바른 말을 하고 싶어도 내가 참을 때 있잖아요. 그쵸? 그럴 때 왜 그런 일들을 하죠? 더 나은 것들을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백성답게 계명을 지키냐 안 지키냐 이것보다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께 받은 사랑을 힘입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그런 삶을 옮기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옮기지 못한다고 또 스스로 정죄하고 죄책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요한일서 3장 23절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라는 거예요. 계명이 뭐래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이 먼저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이 그러셨던 것처럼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 계명을 지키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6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 나오죠. 6절 말씀 같이 5절 6절 말씀 같이 읽을게요. 시작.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예담 청년부 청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분명히 상황과 환경이 굉장히 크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 상황과 환경 속에 내가 내 연약함과 현실을 마주했을 때 우리 안에는 덜컥 불안과 염려와 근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결핍으로 인하여 어둠이 분명히 드러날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럴 때 꼭 기억하십시오. 그 현실과 상황보다 더 큰 분이 우리 안에 거주하신다니까요. 그분이요, 우리를 변호하시는 분이래요.
조금도 어둠이 없으신 빛이신 분이래요. 그분이 우리 가운데 대속제물로, 속죄제물로 내어주셨다는 것은 이미 우리의 연약함보다 그분이 더 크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오는 기쁨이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삶을 살아가시다 힘이 들 때거든, 또 기쁨이 없어서 좌절하시는 그 순간을 마주할 때든 어떤 상황이든 괜찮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주님께 가지고 나오십시오. 우리의 경험, 우리의 방법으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주님께 은혜를 구하세요. 주님, 내가 이런 상태인데, 내 지금 영적인 상태가 이런 모습인데, 내가 주님을 생각할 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주님, 이것이 주님께서 주신 생각이 아니라면 내가 주님께 내 어둠과 죄악들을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오니 주님의 기쁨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경험할 때, 해나갈 때 주님의 은혜가 경험되어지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요, 빛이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주저하지 마시고 주님께 은혜를 구하며 승리하시는 한 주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